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어,
국민의 몫이 있는 반면에.
어,
사실 우리 사회가 이런 정말 절망의 구렁텅이 속에 저는 빠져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야말로 양극화 사회가 이렇게 심각하고 또 불평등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또 세계적으로도 최악의 상황에 지금 있는 상태에서 국민들이 어떻게 생존하고 또 새로운 어떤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런 기본이 안 돼 있는 마당인 것 같습니다. 세미나에서도 제가 한국형 국민 기본소득이라는 걸 제안을 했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정부가 이것에 대해서 이제는 정말 충분히 검토해서 도입을 해야 된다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프랑스 사회당 대통령 선거 후보자 전 총리인데요. 마누엘 발스라고 하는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. 어, 수당제도, 사회적 최소 수당의 지급이라는 것은 어, 현금을, 돈을 단순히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, 아니라 각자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것이다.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. 어, 저희들이 지금 어, 기본소득을 논의하는 아마 그 출발점이고 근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.